여러분 안녕하세요, 민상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로블록스 해봅시다. 잠깐만. 음, 자, 로블록스 해봅시다. 자, 오늘은 다른 게임 해봅시다. 하, 지금 녹화가 이상하게 돼가지고 이거 뭐하지? 아, 그래? 뭐 할 거는 없는데 요즘 인기 있는 인기 있는 거 맞나? 인기 없죠? 요즘 제가 정말 어려워하고 있는 스테이지 타워, 떡볶이 스테이지 타워. 어려워, 어려워요 이거. 그리고 이거 어떡하냐? 녹화가 이상하게 되고 있는데 이거 녹화 되고 있는 거 맞죠? 안 되고 있으면 나 이거 큰일 났는데. 자, 이백사십오 스테이지입니다. 좀 해야죠, 제가. 쉬운 스테이지 타워가 아니라서 이백사십칠. 음. 그리고 오늘은 뭐 삼백 갈까요? 그리고 이게 마지막이라서 삼백이 안 될 수도 있어, 타워가. 음, 뭐야. 아. 그리고 그런 게임 해달라 하지 마세요. 마크. 이거 뭐 어떡해. 마크 해달라 하지 마세요. 저 마크 못하니까. 추천 게시판에 뭐 마크 해달라 하시는 분들도 있던데 마크는 저 안 할 겁니다. 죽어도 씁니다. 마크는 제가 제일 못하는 게임 중에 하나. 아니 이걸 어떻게 꺾어 여기서? 요렇게! 어떻게 꺾어 여기서? 응? 엄청 얇아서 뒤로 밀리는 거가 아니고. 아니 이거 봐봐. 뒤로 밀리는데 여기 또 어떡해!
응? 꺾을 수가 있어? 이렇게 한 다음에 꺾는데 또 시간이 있잖아. 어, 되네. 제작자의 로블 아이디는 똑같은데요? 아, 오가, 오가 두 개고 여긴 오가 한 개구나. 그냥 가자. 그 다음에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삼 더하기 이, 삼 더하기 일 더하기, 아, 빼기도 있구나. 잠깐만 자세히 보자. 일 더하기 삼, 구죠? 그런데 여기서 이거 오다. 아, 오 아니야? 구야? 그냥 찍어요. 그냥 찍어요. 아, 너 왜 이렇게 찍기를 못해? 자, 살짝 스, 살짝 스치기만 해도 죽는 건 아니겠지? 살짝 스쳐볼까? 힘들. 이백육십까지야? 우와, 이게 지금 제일 좋아. 이백육십이, 이백육십삼. 아, 지금 기분 좋다고 이거 지금 이거 할, 해주려고 지금 보너스 준 거야? 너무하네. 삼백까지 그냥 가겠는데요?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이것도. 근데 녹화되고 있는 거 맞지? 오! 방금 버그 발견. 아. 일단 오늘은 편집 안 하고 한번 해볼게요. 아니다, 편집하자. 끝까지 가려면 편집 어쩔 수 없이 해야 돼요. 할게요. 자, 여기서 고비다. 이걸 어떻게 해? 저 벽에 부딪히면 죽거든요? 근데 이걸 봐봐요. 이렇게 부딪힌다고 그러면 또 바퀴가 이거 안 되는데요. 여기서 또 문제. 왜 안 돼? 여기서 이렇게 하면 사람이 안 돼요. 이거 봐봐요. 잘 봐봐요. 아, 잠깐만요. 보시면 벽에 부딪히시잖아요. 그럼 이렇게 돼요. 이거 뭐 어떻게 해? 응? 할 수 있기는 해? 아, 물론 뭐 할 수 있긴 하겠죠. 그런데 저의 최대는 여기까지인가요? 자, 그러면 그동안 즐거웠습니다. 못하겠어요, 이제. 뭐만 하면 저도 아까 방금 단계도 겨우 깼거든요. 이것까지 하려면 진짜 심각. 죄송합니다. 네. 이백칠십사. 이제 편집 안 할게요. 이백칠십육, 이백칠십칠. 아, 저거 월업이죠? 호잇! 아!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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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전 못해요. 저는 그러니까 사다리로. 이백칠십팔, 이백칠십구, 아, 이백팔십. 이렇게 해야 되거든요. 뭐야, 이거 점프 안 돼? 오. 큰일 날 뻔. 이백팔십이 스테이지입니다. 이백팔십이 스테이지입니다. 와, 빨리빨리 진행이 되니까 좋다. 이백팔십삼 스테이지입니다. 잠깐만, 이거 왜 좀 반이지? 아, 이백팔십사 스테이지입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하지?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이백팔십오 스테이지입니다. 이백팔십육 스테이지. 아! 오. 아, 원래 이렇게 되는 걸까요? 자, 그러면 이백팔십칠 스테이지입니다. 이거 무작정 그냥 말만 안 하고 하면은 잘 돼요. 그런데 저는 유튜버니까 말을 하면서 가야겠죠? 그래서 막 몇 스테이지입니다 이런 것만 알려주면서 그냥 갈게요. 조용히 해야 돼요. 저는 약간 게임을 이게 말하면서 하면은 약간 이게 어려워요, 게임이. 막 로블록스 말고 다른 게임 있잖아요. 다른 게임에서도 다 어려운데 이게 제일 어려워요. 하나! 여기서 어떻게 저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됐다, 됐다. 이제 절대 죽으면 안 돼. 이백팔십팔. 아까 이백칠십팔 스테이지에 십, 십 단계 갔죠? 내 속을 줄 아냐? 이백구십. 잠깐만. 저기요? 이걸 어떻게 해? 이거 어떻게 해요, 점프? 회오리! 회오리! 이건 진짜 회오리 점프가 아니. 맞아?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아, 아니구나.
근데 저거 진짜 효율적으로 만들었으면은 여기서 포기해야 돼. 십오, 뭐야 이거. 구십육. 그런데 사실 제가 유튜브를 하루에 두 개 올리고 있긴 한데요. 아, 사실 하루에 두 개 올리니까 여러분들도 공감하실 거예요. 제가 유튜버잖아요. 근데 영상이 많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제부터 영상 많이 올려야지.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들도? 사실 오늘 영상 세 개 올리려고 했거든요. 근데 아까 테리코치킨도 하나, 로블록스 하나, 나머지는 오! 삼백 갔다! 나머지는 뭐지? 일단 오늘 여기까지. 감사합니다.